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3월 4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기도로 하루를 준비하시고 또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기도에 일일이 응답하시고 또 기도 가운데 함께 해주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레위기 4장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앞부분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물이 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 제물의 소에게서 떼어냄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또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에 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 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속죄제라고 제목이 붙어있는 말씀이죠. 속죄제를 드리는 규례, 이렇게 흔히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레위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제사들 5가지가 나오죠. 대체로 번제는 제물을 모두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제물을 모두 태워서 하나님께 드림으로 드리는 자의 죄를 사함받는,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제사가 번제이지요. 그런데 그 번제라고 제목은 되어 있지만 그 기능상 그 번제의 주요한 목적은 죄사함, 속죄하는 것이 번제의 기본적인 기능입니다. 그런데 오늘 등장하고 있는 이 속죄제라고 하는 것이 왜 또 있을까? 무엇이 다를까?
이런 좀 곤란한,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기도 하죠. 번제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속죄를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속죄제라고 번제보다 더 속죄가 강조되고 있는 제사가 따로 있다는 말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실상 이 속죄제는 다른 번제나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모든 제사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속죄, 제사함의 그런 기능을 다 가지고 있는데 왜 속죄제라고 하는 특별한 그런 제사가 있을까 의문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잘 이 속죄제라고 하는 것을 잘 살펴보면 사실은 죄사함을 강조하는 것보다 정결하게 하는 정결제라고 번역하는 것이 오히려 이해하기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이 속죄제는 사실은 죄나 부정에서 정결하게 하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달리 수정해서 붙이라 한다면 속죄제라고 하기보다 정결제라고 하는 것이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부정하다, 아까 죄가 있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는 형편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부정한 가운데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속죄제라고 하는 것은 그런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지 못하는 그런 부정함을 깨끗하게 다시 씻어 하나님과 임재를 회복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는 제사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정결제라고 하는 속죄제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첫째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철저하게 순결을 지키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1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계명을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면 그렇게 설명하고 있죠. 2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보면 계명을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면, 하나라도입니다. 계명을 범하는 것은 부정을 초래하는 것입니다.
계명을 범하는 것은 죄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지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 관계에서 죄가 개입한다는 것은 곧 부정을 초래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죠. 죄가 있거나 부정한 것과는 성결함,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아니하심으로 이 부정이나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공동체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심각할 정도로 말씀 하나라도 계명 하나라도 지키지 않는 것은 곧 죄를 범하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할 수 없는 아주 하나님과 멀어진, 하나님과 정반대로 달려가는 상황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계명을 어긴다 하는 것이 이렇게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범하여 부정한 것이 우리 공동체 안에 내 생활 가운데 있으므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다시 사모하고 또 구하는 그런 제사가 바로 정결제라고 하는 속죄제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지키는 거룩한 공동체로 살기 위해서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하나라도 계명을 어기고 그릇 행하였을 때 하나님 앞에서 그 공동체의 모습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주 철저하게 하나라도 그릇 범하지 않도록, 그 말씀은 그 공동체를 정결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죄가 없는 하나님이 함께 거할 수 있는 상태로 철저하게 지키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보면 하나라도, 계명 중 하나라도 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강조된 표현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할수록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임재할 수 있는 그런 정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철저하게 말씀 따라 살아가야 하는지를 잘 설명하는 그런 시사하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죠. 계명을 하나라도 지키지 않을 때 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정결한 상태가 깨어지고 죄가 침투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양으로 이렇게 하나님과 멀어지는 상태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늘 말씀 가운데 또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그런 정결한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것은 부지중에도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정결을 유지하지 못하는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말씀 하나라도 늘 하나님 앞에서 지키는 노력을 하며 그래도 실수하고 죄를 범하지 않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정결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철저하게 정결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정결제를 통해서 같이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의 책임을 지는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정결제를 잘 살펴보시면 거의 같은 내용을 반복하고 있죠. 그런데 제일 앞부분에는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하고 정결제, 속죄제를 지낼 것을 말씀하고 있고, 두 번째 13절에는 온 회중이 하나님 앞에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을 때 어떻게 하라. 그리고 회중의 장로들이 또 했을 때 어떻게 하라. 이런 것처럼 신분에 따라 책임이 무겁고 이렇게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번제나 소제나 화목제는 제물에 따라 제사를 설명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죠. 번제는 짐승을 태워서 드리는 것이고 소제는 곡식을 드리는 것입니다. 또 화목제는 드린 제물을 먹을 수 있는 제사이므로 그 드리는 제물의 종류와 그 제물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분류된 설명하는 표현이라고 한다면 이 속죄제, 정결제는 신분에 따라 회중인지 지도자인지 일반 백성인지 그 신분에 따라, 그 맡은 직분에 따라 죄에 대한 책임을 달리 정하고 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제사장은 그래서 수송아지로, 회중도 수송아지로, 족장은 염소로, 평민은 암염소로, 이렇게 제물의 무게를 달리하여서 죄에 대한 책임도 달리 묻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도자일수록 더욱 정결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죠. 정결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요망된다는 것입니다. 계명을 잘 알고 부지 중이라도 계명을 떠나는 일이 없도록 지도자일수록 더 신경을 쓰고 주의해야 한다는 것이겠죠. 마치 노블리스 오블리제처럼 귀족이 또 신분이 높을수록 무거운 책임과 거룩한 부담을 가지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이런 것을 보면 그리스도인은 직분에 따라 더욱 철저한 책임을 지는 존재다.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가 맡은 직분에 따라 지도자일수록 더욱 무거운 책임을 생각하며 더욱 거룩한 직분으로 책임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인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이처럼 이 정결제를 통해서 거룩한 성소의 정결함을 유지하고 공동체 안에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부지불식간에 범한 그런 말씀을 어기는 것, 또 성소를 더럽힌 것, 공동체를 더럽힌 것에 대해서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얻을 뿐만 아니라 성소의 거룩함, 정결함을 회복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그 공동체를 지켜가는 말씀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거룩한 공동체로 이렇게 유지하지 못하고 지도자일수록 그릇 범하여 하나님께서 함께 거하지 못할 정도로 죄로 인하여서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정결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이 시간에 각자 자기 자신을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소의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공동체의 거룩함을 잃어버릴 정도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범하지 않게 하여서 부정함이 없는 거룩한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부지불식 간에 부지 중에라도 범하여 허물이 있었다면 그것을 깨닫는 즉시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회복하기 위해서 예배를 통해 죄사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에 또 거룩한 성소에 또 우리가 하는 생활 현장에 삶의 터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만한 정결함, 거룩함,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과 생활이 구별된 거룩한 삶으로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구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악한 생각을 멀리하게 하시고 부정하지 않게 정결을 유지하며 거룩한 공동체로서 거룩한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말씀과 또 하나님 계명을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부족함이 없도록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말씀을 어김으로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또 정결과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으로 깨끗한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부족함이 없도록 늘 동행하시고 임재하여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